자, 이번 시간은 벡터의 실수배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합시다. 자, 교과서 육십이 쪽입니다. 자, 벡터의 실수배는 어떻게 할까? 자, 이렇게 자동차를 밀 때 한 사람이 미는 것보단 두 사람이 밀면 더 이렇게 잘 밀리겠죠. 뭐 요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방향으로 나갈 때 몇 배 힘을 가하느냐, 뭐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실수배가. 그러니까 벡터 A가 이렇게 나아가고 있는데 여기다가 두 배의 힘을 가한다. 그러면은 그 의미는 이렇게 두 칸, 이 길이의 두 배만큼 같은 방향으로 가는 거고요. 만약에 마이너스 이라는 실수를 곱한다면 반대 방향으로 두 배의 힘을 가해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벡터 앞에 어떤 실수배가 있다는 거는 그 크기만큼 나아간다. 양수면 같은 방향, 음수면 반대 방향, 그 크기만큼. 아시겠죠? 그래서 원래 벡터의 크기의 두 배가 된다. 그 실수배만큼의 그 크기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정의하니까요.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실수 K와 벡터 A의 곱 케이에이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이것을 벡터 A의 실수배라고 한다. 자, 벡터의 실수배, 실수 K와 벡터 A에 대하여 어, 벡터 A가 영 벡터가 아닐 때 만약에 K가 양수라면, 양의 실수면 케이에이라는 이 벡터는 A와 방향이 같고 크기가 이렇게 되는 거죠. K가 음수면, 그쵸? 크기는 양, 음수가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K에도 절대값 씌워주고 원래 크기의 요만큼의 크기를 곱해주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K가 영이면 당연히 영 벡터가 되는 거고요. 벡터가 만약에 A가 영 벡터라면 어떠한 실수배를 하더라도 결과는 영 벡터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죠? 네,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벡터의 실수배는 원래 벡터에다가 그 크기만큼 곱해서 커진다. 크기가 커진다. 양수를 곱한다면 같은 방향, 음수를 곱한다면 반대 방향. 아, 물론 여러분들 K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면은 만약에 이분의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크기가 줄어들겠죠, 당연히. 그죠? 네. K가 일보다 만약에 절대값이 크다면, 그렇죠? 늘어날 거고요. 선분의 길이로 따진다면 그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육십삼 쪽.
자, 벡터 A와 방향이 같고 크기가 벡터 A의 이분의 일인 벡터는, 그쵸, 실수 이분의 일을 하면 돼요. 실수배 요거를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분의 일 A, 벡터 A와 방향이 반대이고 크기가 A의 벡터 A의 크기의 세 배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는 거죠. 왜? 반대 방향이니까. 그죠? 네. 자, 그래서 문제 일 번을 볼게요. 요거는 뭐예요? A와 반대 방향으로 두 배만큼 간 거죠. 마이너스 A. 그죠? 그거를 한번 표시해 볼까요? 빨간색으로. 이 시점을 공유한 상황에서 요렇게 되겠죠. 이게. 그죠? 네. 요게 바로 여기다 표시할까요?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는 거죠. 네. 여기가 시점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를 따로 한번 적어 볼게요. 빨간색으로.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얘가 세 배만큼 다 가는 거거든요. 어, 예, 여기다가 해볼까요? 다른 색깔로. 자, 다른 색깔로 여기서 마이너스 삼 에이를 이거의 반대 방향으로 세 배만큼만 가면 돼요. 이렇게 그냥 여기까지 되겠죠. 여기까지. 이 지금 표시한 게 마이너스 삼 에이예요. 그러니까 원래 가던 방향의 반대로 세 배만큼 가라는 얘기예요. 이게. 그죠? 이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삼 에이라는 벡터와 B라는 벡터를 더했어요. 뭐가 될까요? 그죠? 이것을 두 변으로 하는 평행 사변형을 그려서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요거는 이렇게 되겠죠. 평행한 선분이 벡터 B와, 그죠? 자, 요게 바로 벡터 마이너스 삼 에이와 아, 평행한 겁니다. 그러면 빨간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자, 녹색으로 표시할까요? 요 바로 대각선. 요 대각선. 요게 바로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시점이 되고 얘가 종점이 되는 거예요. 정확히 따진다면. 이게 바로 문제 이 번. 요, 어, 연두색으로 칠한 요 부분이 바로 문제 이 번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벡터 A는 그대로 있고요. 벡, 요거, 요거의 반대 방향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가지 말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시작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거를 어, 다시 파, 뭘로 할까요? 이번에는 검은색으로 해볼게요. 그냥 검은색. 아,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시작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다시, 다시 하게, 할게요. 그래서 요렇게. 요게 바로 좀 겹쳐서 보이긴 하지만 이 지금 선생님 표시하는 요게 바로 마이너스 벡터 이비가 됩니다. 벡터 이비에다가 A를 더한 건데 이 벡터 A가 지금 여기 가려져 있는데 여기다가 평행이동시켜서 이쪽으로 옮깁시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대로 똑같이 이렇게. 이게 바로 벡터 A예요. 그죠?
자, 벡터 A와 마이너스 이비를 더한 거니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평행 사변형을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러한 평행 사변형 여러분들이 똑같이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뭔가, 예, 이렇게, 그죠? 예. 그래서 요거를 마저 연결해 가지고요. 요 평행 사변형의 대각선이니까 빨간색으로 나타낸다면, 예, 결국 이렇게 돼요. 요 점과 요 점을 연결한, 그죠? 얘가 시점이고 얘가 종점인 이 벡터가 바로 요, 요 벡터가 되는 거예요. 조금 여러분 생각할 때 좀 복잡할 수 있는데 요 크기와 방향만 정확하게 해준다면, 이거는 이제 이 모눈 종이상으로는 왼쪽으로 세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왼쪽으로 네 칸이죠. 하나, 둘, 셋, 넷, 그죠? 왼쪽으로 네 칸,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위로 일곱 칸, 왼쪽으로 네 칸, 이렇게 가는 방향이면 다 맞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차근차근 여러분들이 꼭 작도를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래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 그냥 이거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실수배, 어떤 독립적인 벡터 하나에 대해서 실수배를 했는데, 에, 결국에는 이게 뭐가 될까요? 벡터 오에이가 된다. 그 얘기 아닙니까? 아, 그래서 같은 벡터의 실수배는 그 실수배끼리 더해주면 된다. 그 얘기 아니에요? 그죠? 네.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내용도 여기는 플러스로 되어 있는데요. 어, 그냥 보시면 이게 분배 법칙도 되고요. 실수배의 분배 법칙, 결합 법칙 다 성립한다. 그걸 지금 의미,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네. 그 내용이니까, 어, 자연스럽게 성립을 합니다. 그래서 실수배끼리 곱할 수, 곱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이렇게 어느 같은 벡터에 대해서 다른 실수배를 한 상황에서 더했을 때는 이 벡터 A로 묶어주고 실수배끼리 더한다. 그 얘기 아닙니까 이게? 그죠? 그리고 두 서로 다른 두 벡터를 더했을 때에 한꺼번에 K배를 했을 때는 따로따로 K 실수배를 해주고 더해주셔도 된다. 그 의미입니다 이게. 아시겠죠? 네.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우리가 그냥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자, 이제 육십사 쪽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사 쪽의 내용. 벡터의 연산은 벡터의 실수배에 대한 성질을 이용하여 다항식의 연산과 같은 방법으로 할 수 있다. 그렇죠? 자, 요렇게 나왔을 때는, 그렇죠? 다항식의 연과 연산 같이 하니까 이거를 뭐 화살표를 띄워버리고 그냥 다항식처럼 하세요. 나중에 화살표만 붙이면 돼요. 그러니까 선생님 얘기는 여러분 혼자 계산하실 때 이렇게 다항식의 연산을 하듯이 해줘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걸 곱하면 뭐예요? 육 에이죠. 마이너스 육 에이 사라지네요. 그 사 비 플러스 삼 비 칠 비가 되는 거 아니에요? 결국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이거나 이거나 결과는 똑같다. 그지? 그러니까 화살표가 붙냐 안 붙냐의 차이지 다항식의 연산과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얼마나 쉬워요. 자, 그래서 다음을 간단히 하시오라고 되어 있죠. 이거 바로 암산합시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에이, 벡터 이 에이. 그다음 마이너스 이 비인데 마이너스 팔 비잖아요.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이 되겠죠? 실수배가, 그죠? 벡터 B의 실수배. 그죠? 어. 그 다음에 이것도 암산합시다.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삼 비예요. 그럼 마이너스 A가 될 거 아니에요. 계수만 더했을 때. 계수, 실수배죠. 실수배. 다항식에서나 계수라고 하고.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럼 십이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니까 실수배가 구가 되겠네요. 그죠? 어, 구 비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너무 쉽죠? 네. 자, 그래서 이 안에 우리가 이런 연산하는 과정 속에서 다 뭐가 쓰이고 있습니까? 결합 법칙, 분배 법칙 다 쓰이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다항식처럼 생각한다면 얘가 넘어간다? 그러면 이제 이 에이가 되고 플러스 사 비인데 양변을 이로 나눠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벡터 X는 뭐가 됩니까? 결국. 그렇죠? 벡터 A 플러스 벡터 이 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자, 다항식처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벡터 E, 이건 그냥 화살표를 띄워버리고 생각해 볼까요? 이렇게? 네, 이렇게. 나중에 붙이면 되니까. 그리고 이제 이게 넘어가면 X가 되고, 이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벡터 X는 벡터 마이너스 이 에이와 벡터 팔 비를 더한 것이다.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음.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수학 역량 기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벡터 에이피 더하기 비피가 벡터 영 벡터가 됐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요걸 이렇게 넘겨서 생각해 볼까요? 벡터 에이피는 마이너스 벡터 비피가 되고, 자, 이 마이너스는 반대 방향 아닙니까? 그러니까 시점과 종점의 위치가 바뀌어요. 벡터 피비가 된다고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에이피와 피비가 같은 벡터예요. 에이피와 피비가 같은 벡터. 그죠? 그러니까 어, 이 벡터의 크기도 같으면서 서로 방향이 같으니까, 그리고 에이비는 같은 직선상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P가요, A와 B의 중점에 위치해 있을 수밖에 없죠. 크기가 같고, 그죠? 요 벡터와 요 벡터의 크기가 같고 방향이 같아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P의 위치는 A와 B의 중점이다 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죠? A와 B의 중점이다. 그죠? 자, 점 P는 선분 에이비의 중점 이렇게 쓰시면 되겠 중점이다. 그 다음에 요거요. 벡터 에이피는 벡터 이피비의 두 배예요. 두 배. 그죠? 자, 요거는 시점을 또 달리해서 생각한다면 에이피, 벡터 에이피는 마이너스 이비피가 된다고 볼 수 있죠. 자, 지금 이 벡터와 이 벡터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였기 때문에 만약에 P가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크기를 비교했을 때 요거의 요 벡터의 두 배가 되는 건 맞아요. 마이너스가 붙어 있더라도 절대값 씌운다면 요 벡터 비피와 반대 방향이면서 크기가 두 배가 돼야 돼, 얘가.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삼 등분해서 생각을 한다면 P가 여기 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벡터 비피가 벡터 에이피와 방향이 반대면서 이거의 크기의 두 배니까 삼 등분 했을 때 바로 B에 가까운 점, 이 위치에 P가 와야 딱 들어맞겠죠. 그죠? 그러니까 선분 점 P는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다 라고 쓰시면 되겠죠. 내분하는 점이다. 맞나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자세한 건 나중에 우리가 또 위치 벡터 배울 때 또 다루도록 할게요. 또 이게 다음 시간에 배우는 내용과 또 연결되는 겁니다. 이게 알겠죠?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에이비와 이 에이비가 다 같은 직선상에서 있잖아요. 따로 떼어서 평행하게 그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P의 위치가 여기 뭐 에이비의 선분 에이비에 있지 않은 다른 점이 될 수가 없어요. 에이비를 지난 직선상의 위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